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因为这应许是给你们和你们的儿女。
네, 여기까지. 네, 예, 여기까지.
네, 잠깐만요.
네, 잠깐만요. 다시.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因为这应许
네. 잠깐만요. 여기 지금 여기 사도행전 2장 38절이거든요. 베드로를 彼得说, 예. 你们 너희가 各人要 각각 사람들이 要悔改 회개를 해라. 예. 奉耶稣基督的歌受洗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다시 말해서 이것은 이렇게 뭐 사람들로부터 받는 세례가 아니고요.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 죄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 말씀을 믿는 거죠. 네. 奉耶稣基督的歌受洗，叫你们的罪得赦，罪得赦 그러면은 죄가 사면받는 거죠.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예. 叫你们的罪得赦. 그러면 就 곧, 必 반드시, 领受所赐的圣灵 반드시 그러니까 所赐的圣灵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사도행전 2장 38절 네. 다시 예, 들어볼게요. 나와야 되는데. 금방 나와야 되는데. 예, 제가 미리 지금 <laughs> 찾으려고 하니까 여기 지금 네. 네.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
네.
因为这应许你们的儿女。
다시요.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
예, 다시.
因为这应许是给你们和你们的 儿女。
네. 여러 번 반복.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因为这应许是 给 你们和你们的儿女。
네. 자, 안 보고서 한번 들어볼까요? 彼得说부터. 네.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
예, 다시.
因为这
彼得说부터요. 들어보세요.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因为这应许是给你。
다시요. 彼得说. 베드로가 말하기를.
怎样行？彼得说：“你们各人要悔改，奉耶稣基督的名受洗，叫你们的罪得赦，就必领受所赐的圣灵。
네, 여기까지.
因为这应许是给你们和你们的儿女，并一切在
네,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요. 네, 잠깐만요. 그래서 사도행전 2장 38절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먼저 회개. 회개는 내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는 비참한 죄인이다. 그래서 내가 죄를 씻을 길이 없다. 그래서 이제 내 죄를 영원히 씻으신 예수님의 복음, 예수님의 보혈 앞으로 나오는 것이 회개고요. 너희가 각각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그러니까 사람으로부터 받는 어떤 물 이렇게 똑똑 받는 그게 아니라, 그게 세례가 아니라 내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내 모든 죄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다. 네, 그 사실을 마음에서 깨닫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이제 내 죄를 짊어지고 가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힐 때, 그러니까 내가 같이 못 박힌 거죠. 내 죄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거. 그것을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이 세례입니다. 여기서 침례죠. 그러니까. 그리고 내가 물에 잠겼다니까. 그죠? 내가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혔다. 예. 그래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의 피로 내 죄를, 내 모든 죄를 영원히 씻어서 내가 영원히 죄 없어졌다. 예. 죄사함. 그러면 반드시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이 말씀입니다. 네. 반드시 여러분들이 성령을 받으려면 예수님의 보혈로 죄가 영원히 씻겨져서 의인으로 태어나야 여러분 죄가 영원히 없어지기 때문에 예수님 피로. 그래서 성령이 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거듭났어요. 내가 죄 때문에 영원한 풀무에 가야 하는 비참한 죄인이었는데 예수님의 보배 피로 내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져서 의인 되니까 내 안에 성령이 들어와서 천국에 가는 놀라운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저처럼 거듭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